다음은 정상철 대전광역시 주민자치회 대표회장님께서 인사 말씀을 해주시겠습니다. 앞으로 모시겠습니다.
제가 여기 이 대표회장을 이제 저도 이것도 또 그냥 얼떨결에 맡았어요. 이 주민자치회. 제가 하려고 했던 건 아니고, 그런데 와서 보니까 우리 저 전상직 그 중앙회장님이 정말로 희생을 하시더라고요. 본인의 그 피와 눈물, 땀을 여기다 다 쏟아 부으셔가지고 그 대한민국의 진정한 그 주민자치를 정착시키기 위해서 정말로 애를 쓰고 계세요. 근데 그 우리 주민들이 생각하는 그리고 이제 학자들이 생각하는 그 바람직한 주민자치하고 지금 현재 정부에서 이제까지 해왔고 지금도 하고 있고 앞으로도 하려고 하는 그러한 그 주민자치하고의 그 주민자치 그림하고에는 상당한 그 거리가 있는 것 같아요. 그 두 개의 그림. 그래서 이 부분을 이제 좁혀야 하는 게 이제 저희들이 해야 되는 일이라고 저는 판단이 돼요. 그렇게 하는데 아까 이제 그 우리 저 전 회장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이걸 누가 시켜주는 게 아니라 이 말이에요. 예? 그리고 시켜주면 관치야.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시켜주면 관치야. 그러니까 시켜준다 그래도 안 받아야 될 판국이에요 지금. 냉정하게 얘기하면, 그죠? 냉정하게 얘기하면 시장이 뭐 돈 준다 그래도 필요 없어 이래야 될 판국이라고. 냉정하게 얘기하면. 근데 이제 그렇게는 또 할 수가 없단 말이에요. 또 우리 현실. 그렇게 할 수는 없고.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정부에서 하는 주민자치하고 우리가 그 바라보는 이상적인 주민자치 그림을 적절히 이제 그 조화를 이루는 이제 그런 어떤 융통성을 발휘하는 부분이 필요하다고 저는 좀 생각이 돼요. 근데 이제 오늘 저 원로의 저 회장님, 김영진 회장님, 그리고 여성회 이제 한영희 의장님, 회장님, 이런 분들은 이제 우리 지역 어르신이잖아요. 이제까지 많이 하셨단 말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그 과정에서 그 체득한 노하우, 경험, 지혜 이런 것들을 수시로 좀 풀어주실 필요가 있는 거죠. 그래서 우리 기반을, 자치의 기반을 다지는데 큰 역할을 하게 될 것 같아요. 우리 저 김영재 상임회장님께서 그냥 온갖 살림 고생은 다 하셔요. 뭐 저야 그냥 지켜보기만 하는 거지 뭐 대표회장이 하는 일 없어요. 그냥 저는 보기만 김영재 회장님 정말 애쓰시는데 이제 우리 두 분 회장님께서 우리 김영재 상임회장님 좀 도와주셔서 저희 그 대전광역시 주민자치회가 빨리 그 탄탄한 그 기반을 구축할 수 있도록 그렇게 좀 해주시고요. 이런 그 흐름 속에 그 오늘 그 출범하는 원로회의 그리고 여성회는 정말로 큰 의미가 있다. 그런 의미에서 축하드리고 앞으로 그 잘 해주실 것을 부탁드리겠습니다. 축하드립니다. 고맙습니다.